대표는 무슨 일을 잘해야 되는지 알아? 네, 안녕하세요. 기장외길 세무사 김현주입니다. 여러분들은 꿈 자주 꾸시나요? 저는 주기적으로 자주 꾸는 악몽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세무사 시험 합격하기 전으로 돌아가는 꿈이에요. 제가 지냈던 그 수험 기간들이 저에게 굉장히 압박감을 줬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합격을 확인한 그 순간 저희가 이제 정신을 차려보면 실무 빵연차가 되어 있습니다. 얼마 안 됐을 때를 떠올려보면 아, 참 진짜 막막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 제가 과거에 느꼈던 그런 막막함, 그리고 성장하고자 하는 그런 갈망들을 지금 똑같이 느끼시는 그런 실무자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만들고 해오고 있었는데요. 이분들이 소속되어 계신 기업의 환경이 모두 다 다르다는 것이 제 마음에 항상 걸렸습니다. 내가 열심히 성장을 하려고 노력을 해도 결국에는 몸담고 있는 기업이 성장의 한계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드디어 구성원분들의 성장과 기업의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대표님들을 만나 뵙고자 합니다. 새로 개업을 하신 또는 개업을 앞두고 계신 세무사 회계사님들을 대상으로 한 강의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상적인 세무회계사무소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제가 근무세무사로서 소속되어 있었던 그 세무법인의 대표님께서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대표는 무슨 일을 잘해야 되는지 알아? 대표는 결정을 잘해야 돼. 그래야 직원들이 그 다음 일을 해나갈 수가 있어. 결국에 이제 대표자는 최종 결정권자라는 겁니다. 최종 결정권자는 롤러코스터의 가장 앞자리에 타고 있어요. 최종 결정권자가 내리는 그 결정 하나하나가 점점 점점 뒤로 갈수록 이렇게 격한 그 움직임을 주기 때문에 대표자의 의사결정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기장이라는 업무는 그저 기업의 회계 장부를 기록하는 일인가요? 기업 회계 데이터는 의사결정의 근거입니다. 제때에 제대로 된 의사결정을 하는 것과 의사결정의 근거가 명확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강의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